최근 이혼과 사별 그리고 미혼 부모 등이 늘면서 아이와 단둘이 사는 한부모 가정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의 통계에 따르면 모자 중심 가구의 절반 정도 수치지만 부자 중심 가구의 비율 또한 점점 더 증가하는 추세. 그런데 모자 가정 대비 지원이 적은 부자 가정에서는 경제적 위기와 함께 다양한 심리 문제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부자 가정의 싱글 대디를 위한 마음 처방전은 없을까요?
가정을 지키지 못했다는 상실감, 아이에 대한 죄책감, 그럴수록 더 당당하게 살아가셔야 하거든요. 아빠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싱글 대디들의 심리를 파악하고 그들의 일상을 건강하게 해줄 마음 치유법 지금 소개합니다. 서울의 강남구, 사람도 몇 없는 한적한 공원입니다.
아유, 가을이 또 왔네.
어딘가 깊은 생각에 잠긴 듯한 남자. 무슨 고민이 있는 걸까요?
옛날에 그래도 낙엽 떨어지는 거 보면은 좋았는데 요즘엔 떨어지는 낙엽이 시간만 가는 것 같고 찹찹하네요.
계절의 변화에도 허전한 마음을 느낀다는데요.
가족이 있나 보네. 아이고,
그의 시선 끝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오붓한 가족들을 볼 때면 찬바람이 부는 십일월이 더욱 춥게 느껴진다는 그는 사실 싱글대디입니다.
제가 이제 이혼을 하고 애들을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그 전에 집사람이야 뭐 그렇지만 지금은 애들 생각이 더 많이 좀 마음 아파요.
그의 사연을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여보, 박 사장한테 빌려준 돈 받아왔어요?
아니, 그 곧 준다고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남매를 키우며 오붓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던 민국 씨 부부. 하지만 재정 문제와 성격 차이 등으로 부부는 부딪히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뭐,
아, 정말 당신 답답하게 왜 이래?
아니, 애들 늦잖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부부싸움을 한 이들.
괜찮아. 왜 이렇게. 알았어, 내가 전화할게. 어, 여보세요. 아, 박 사장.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성격 차이는 결국 부부 사이를 갈라놓기에 이릅니다. 결국 아내가 이혼 요구를 해온 것인데요.
나 당신이랑 더 못 살아. 사인해.
아니, 애들도 있는데 꼭 이렇게 해야겠어?
우리 얘기 다 끝난 거잖아. 사인해.
이천십구 년 민국 씨 부부는 이렇게 각자의 삶을 위해 헤어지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남매를 두고 옳은 판단을 한 것일까 고민할 틈도 없이 끝나버린 서류 작성.
아, 여보! 여보!
어떻게든 아내의 마음을 돌려보려 노력했지만
여보!
끝내 아내는 두 아이와 민국 씨만 남겨두고 떠나버렸습니다. 이후 민국 씨의 일상은 가정을 지키지 못했다는 상실감으로 무너져갔습니다. 이혼 트라우마로 자신감이 하락하고 직장 생활에서 적응하지 못했죠. 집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손에 익지 않은 육아와 가사를 혼자 감당하기엔 힘겨웠는데요.
아, 아파.
아, 미안, 미안. 아빠가 좀 더 잘할게. 딸 보고라도 힘을 내야지.
아이를 위해서라도 기운을 내보자 싶지만 의욕이 생기지 않는다는 그. 자존감을 어떻게 회복해야 할까요? 싱글 대디에게 조언을 해줄 상담사 이성희 씨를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찾아오셨나요?
애들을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좀 요즘에 좀, 좀 자신감도 없고 좀, 좀 우울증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어떤 때는 아, 눈을 뜨기 싫은 그런 마음이 좀 많이 있어요. 좀 약도, 예, 병원에서 많이 좀 줘서 먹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먼저 자존감 테스트. 이 검사는 사회학자 모리스 로젠버그가 개발한 것으로 사회과학 연구에서 널리 사용된다는데요.
테스트를 해봤더니 구 점 나오셨어요.
그는 어떤 상태일까요?
아, 이혼 후 트라우마를 겪고 계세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우울증에 걸리고 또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져요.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즐겁게 살고 싶지만 내 마음이 그렇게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죠. 이런 업적 중에서 자신의 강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끝까지 직장 다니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좀 뭔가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제 스스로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럼 그걸 짤막하게 표현해서 책임감과 근면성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네, 네.
자신의 강점을 말하게 해 자존감 상승을 이끌어주는 대화도 상담에서 중요합니다.
아, 우리 아버님의 강점을 통해서 그러면 이번에는 행동 계획표를 한번 적어볼 거예요. 아, 소소한 것들도 괜찮습니다.
음, 일단 여행을 좀 가고 싶고요.
이어서 행동 계획표를 적어보는데 미래 계획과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자존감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아, 첫 번째 여행, 두 번째 여자친구, 세 번째 취미, 운동, 드라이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세우신 계획을 이제 적기만 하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다 실천을 해보셔야 해요. 그래서 그 소소한 성취감을 느낌으로써 나의 자존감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누군가에게 속마음을 터놓지 못했던 민국 씨. 오늘의 상담이 그에게 얼마나 도움이 됐을까요?
평소에는 제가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었고 약간 좀 불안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많이 좀 적어보고 많이 또 생각을 해보고 구체적으로 많이 계획들을 이제 짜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구체성 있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한부모들은 민국 씨처럼 우울증을 겪거나 홀로 아이를 양육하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도 높은 편인데요. 특히 손에 익지 않은 살림과 자녀 양육을 병행해야 하는 싱글 대디들의 상황은 모자 가정보다 더욱 심각하다고 합니다.
서투른 육아나 가사로 매우 힘들어하십니다. 그것 때문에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문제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많은 짐을 지고 살아가는 대한민국의 싱글 대디들. 따뜻한 관심과 지원으로 그들의 삶이 더욱 행복해지길 응원합니다.